폭락을 거듭해서 정말 거의 공짜급으로 저렴해진 시골집입니다. 하자가 있거나 추가 인수금 등 문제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고 땅 칠십팔 평, 건물 이십오 평으로 땅 건물 모두 통으로 파는 겁니다. 땅 모양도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경계면이 뚜렷하고요. 게다가 햇빛이 잘 드는 남향집이기도 합니다. 이 물건의 위치와 가격 그리고 구체적인 설명이 궁금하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이사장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전에 한번 봤던 물건이에요. 근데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더 싸졌습니다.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상당해서 싼 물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좀 가격이 많이 좀 부담이 되고, 요새 이제 시골집 하면은 싸다는 생각이 있는데 막상 살려고 하면, 내가 살려고 하면 좀 비싸죠. 그래서 어, 그런 가격적인 부담이 있는 분들을 위한 그런 집이에요. 가격이 좀 저렴하거든요. 그래서 보면 진입로까지도 아까 되게 좀 큰 도로가 있었어요. 대략 한 팔 미터, 십 미터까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는 한 이, 삼 미터 되는 도로 폭을 갖고 있거든요. 그리고 포장도 어, 잘 돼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차를 타고 쭉 들어오면은 바로 이쪽 내리막길 쪽에 일단 차를 내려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. 여기가 이제 그 왼쪽으로 비닐하우스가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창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쭉 가다 보면은 바로 아까 왼쪽에 본건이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도로가, 어, 진입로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지금 보는 그 도로 진입로가 첫 번째가 있고, 그 다음에 뒤쪽으로 들어온 또 진입로가 두 군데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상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진입로까지는 매각이 포함이 안 돼요. 근데 이제 건물이 지어진 지 오래고 일상적으로 도로로 쓰고 있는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마을 여기 주인하고 좀 협의를 해서, 어, 땅세를 지불하고 쓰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남의 땅을 통해서 가는 건데, 이쪽은 사실상 이제 또 뒤로 가는 도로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쭉 들어오면 이쪽이 오히려 차가 잘 들어가서, 어, 차량 접근성이 더 좋은 뒷부분의 도로입니다. 그래서 땅세나 뭐 이런 거 협의 없이 그냥 사서 이쪽 길로 다녀도 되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건물 외관을 보면은 지금 보는 것처럼, 어, 창틀이 흰색 하이샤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내부로, 어, 내부도 어느 정도 좀 보수가 된 것 같고, 그리고 옆집 사시는 할머님한테 물어보니까 여기가 원래 보건소, 옛날에 보건소로 쓰던 자리래요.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보건소를 안 쓰고 개인이 누가 사서 어, 주택으로 좀 살다가 지금 빈집이 되고, 어, 경매로 넘어온 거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다만 이 집이 좀 아쉬운 점은요, 지금 보는 것처럼 음, 일반적인 현관이 아니죠. 유리 현관이 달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보건소의 형태를 좀 갖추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집 같은 경우는 마당, 그러니까 본건 건물을 받치고 있는 땅이 전부 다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어, 시골 생활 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텃밭도 있고 이러면 좋은데 그런 게 없는 게 좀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측면에도 이쪽이 이제 그 추가 공간이 있는데 이쪽이 아마도 보일러실이나 뭐 그런 식으로 쓰지 않았을까 뭐 생각이 들고요. 그래도 땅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잘 되어 있고, 그래서 여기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, 담벼락으로 이제 잘 땅에 대한 경계면을 확실하게 구분이 지어졌고, 그리고 앞에는 이제 되게 농경지로 어, 둘러싸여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오래된, 그러니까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느껴지는 상황인데요. 그래도 건물 상태나 이런 거는 깔끔하죠. 그래서 이제 내부가 관건이긴 한데, 어, 부분 수리나 이런 것만 좀 생각을 하고, 어, 입찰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겉면도 보면은 어느 정도 페인트 칠이 좀 돼 있는 것 같고, 지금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보면은 초록색으로 방수 페인트나 이런 게 쫙 깔려져 있고, 옥상에도 보면은 이제 뭐 따로 버려야 될 폐기물 같은 것도 어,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바닥도 보면요, 어, 트거나 이제 보면은 방수가 좀 뜨거나 그런 부분은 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정도 상태면은, 물론 이제 집 내부 들어가서 천장을 올려다 봐야겠지만요, 이 정도 상태면은 뭐 깔끔하다. 그리고 이제 보면은 단층으로 이렇게 지어진 집이고, 그 다음에 옥상도 깔끔하고, 그 다음 view도 보면은 그냥 전형적인 시골의 느낌이 물씬 묻어나, 묻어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그래서 이제 이걸 산다고 하면은 옥상에 태양광 패널을 좀 달아서 전기료 부담을 덜 수 있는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, 어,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참에 저렴하게, 어, 시골집 알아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은 땅 모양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잘 돼 있고요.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차가 여기가 이, 삼 미터 도로인데 여기로 가면 이제 남의 땅을 이용하는 거고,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은 이제 도로로 잘 물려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여기도 써도 좋-, 좋지만 그냥 도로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. 그리고 주변을 보면 전부 다, 어, 농경지입니다. 여기. 그리고 이쪽으로가 이제 집이 좀 있고요.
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앞마당은 이제 전부 다 마당이 워낙 이제 평수가 작으니까 마당이라고 할 수는 없을 정도로 좀 그 텃밭이나 이런 부분은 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가 있다고 하면 차를 요 앞에 쭉 들어와서 이제 주차를 한 귀퉁이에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옆집이랑 좀 겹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는 이제 옆집 할머니랑 좀 협의를 좀 해야 할 것 같고, 지적도를 보면요, 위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직사각형이고 본건이 여기 있고, 아까 본 것처럼 이쪽 도로가 이쪽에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지금 매각 대상을 보면요, 땅은 한 필지로 계획관리 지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목은 대지고 땅은 칠십팔 평 정도, 그래서 땅값은 천팔백만 원, 그리고 주택은 조적 슬라브 지붕입니다. 스물세 평이고 감정가가 사천, 그래서 총 감정이 육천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. 그죠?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어, 한 가지 좀 단점이 있어요. 이게 여러분들도 이제 매각 대상을 봐서 요것만 볼 게 아니라 지금 요걸 다 봐야 됩니다. 뭐 가축 사육 제한 지역은 뭐 이건 특별히 신경 쓸 건 없지만, 지금 보면 비행안전구역이라고 잡혀 있죠. 그죠? 그럼 이쪽으로 비행기가 날아간다는 의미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가서 보니까요, 그 거의 한 십오 분, 어, 그 인터벌, 그, 그러니까 이제 비행기가 나, 날아가고 다음 비행기가 또 날아가는 그런 구간이 있잖아요. 그 쉬는 타임. 근데 그런 거 없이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계속 날아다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좀, 어, 거슬릴 정도로 좀 시끄러웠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현장 가서 제가 갔을 때만 그랬는지 아니면 특정 일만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추가로 좀 확인을 해야 할 것 같고요. 감정가 대비 지금 이천만 원대, 삼천만 원 깨지고 이천만 원대까지 싸졌고 오래됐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어, 승인 건물이다. 그래서 보시면 건축대장을 제가 떼어봤어요. 혹시라도 이제 어떤 위반사항이 있는가. 네, 없습니다. 깔끔하죠. 그래서 보시면 뭐 사무소로 등재가 되어 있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, 보건소의 흔적을 이렇게 보시면, 어, 일 층 보건진료소로 됐다가 이제 근생 사무실로 변경이 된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리고 임차인 상황인데요. 지금 보시면 뭐 삼천백, 뭐, 뭐 삼천백팔십만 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지금 말소 기준 권리보다도 지금 보시면 후순위입니다. 그죠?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이 말소 기준 권리, 선순위면 후, 어, 인수, 후순위 말소인데 지금 보면 방이 세 개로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삼천백팔십의 보증금으로 확정일자랑 이렇게 다 받았는데 여튼 후순위입니다. 그래서 명도 대상이고, 어, 낙찰받고 물어줄 돈은 없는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보시면, 어, 이종 뭐 주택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래서 딱히 주의할 점 없습니다. 그 맹지나 아까 말한 것처럼 북동측으로 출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있다.
그리고 이제 낮은 가격 순으로 매물을 보면요, 지금 뭐 매물이 잘 없긴 해요. 일억대부터, 물론 이제 평수가, 땅 평수가 좀 커요. 이 동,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백사십 평 정도 되고, 얘는 거의 한, 한 천 평이 좀 안 되긴 함, 아, 삼삼오구, 한 삼백 평이 좀 안 되긴 합니다. 그래서 평이 수가 좀 커서 비교 대상이 완전하게 되질 못해요. 그래도 보시면 이게 이제 본건이거든요. 이천십구 년에 사천백만 원의 실거래가 찍혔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이 감정이 육천만 원 정도 됐, 됐죠. 그러니까는 한 육 년 시간이 지난 후로부터 좀씩 올랐다는 거죠. 그래서 사천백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올랐네요. 그죠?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단점, 그러니까 위로 막 헬기가 날아다니는에도 불구하고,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뭐 거래가 된 거, 여기는 또 경매로 나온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과거 대비 지금 많이 올랐고, 그래도 지금 현재가는 육 년 전 실거래가보다 많이 싸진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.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도 잘 없긴 한데요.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좀 멉니다. 본건이 여기 있고요. 지금 여기, 여기가 주도로인데 여기까지 쭉 그 가야 돼요. 물론 이제, 어, 경사로가 있는 게 아니라 평지이긴 해요. 그래서 한 사백 미터 걸어서 간다면 한 육 분 정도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다. 그리고 본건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 면내, 이 면내까지는 그래도 차로 가니까 육 킬로미터 한 십일 분이면 갑니다. 그래서 그리 멀지 않는 곳에 면내가 가까이 있다. 그리고 본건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고속도로 천안 논산, 아니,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 탄천 아이씨가 여기서 여기까지 키로수가 대략 한 오 킬로미터 정도, 차로 십사 분 정도면 갑니다. 그래서 외곽으로 빠지게 해도 괜찮고요. 본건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, 여기가 부여군청 시내거든요. 그래서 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그래서 차로 간다고 하면 한 이십육 분 정도 걸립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좀 더 축소를 해서 주변의 어떤 걸 보면은 본건이 여기 있고 이쪽이 한 삼십 킬로미터. 그래서 위로는 공주, 세종, 그 다음에 대전, 청양이 있고 부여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논산 아래쪽으로는 여기가 서천 이렇게 있고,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가 그 다음에 기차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본건을 정리를 하면요, 일단은 가격적인 메리트는 뭐 상당하죠. 그래서 지금 가격이 거의 이천만 원대까지로 떨어졌기 때문에, 그렇다고 해서 뭐 하자 있는 것도 아니고 땅하고 건물 전부 다 매각 대상이고, 그 다음에 어, 전입자가 그 임대차를 갖고 있는 임차인이 있긴 있었죠. 근데 이제 후순위라 인수금 문제도 없고요. 그 다음에 낙찰받고 물어줄 돈도 없습니다. 그래서 권리관계가 깔끔한 그런 상황이고요.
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단점을 좀 볼까요? 단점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비행 안전 구역입니다. 그래서 그 위로 제가 갔을 때 헬기가 날아다니는 그런 소리가 좀 들렸습니다. 그 할머니랑 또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촬영도 하는 순간에도 그때가 제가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머무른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때 동안에 이제 계속 날아다니는 게 아니라 좀 날아다녔다가 쉬고 좀 날아다녔다 쉬고, 그래서 이런 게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게 좀 단점이니까 현장 가서는 반드시 그, 어, 참여를 해야, 그 체크를 좀 해야 된다. 아예 사람이 살지는 않죠. 아, 안 살지는 않죠. 어, 주변에 이제 집들도 있고, 실제로 서울에서도 수도권에서 비행기 많이 날아다니는 구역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비행기 소음 때문에 실제로 이제 보상금도 지급하고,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챙겨야 하는 부분입니다. 현장 가서. 이게 이제 그냥 공부상은 알 수는 없잖아요. 비행 안전구역이라고 해서 전부 다 이쪽에 어떤 소리가, 비행기나 헬기 소리가 나는 건 아니니까. 그렇죠? 그래서 세 번째로는 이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 위치나 이런 것도 고속도로랑 면내도 한 십 분대 거리 있기 때문에 어, 괜찮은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, 시골집 좀 생각하셨던 분들한테는, 싸고 저렴한 시골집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다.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제가 아까 얘기한, 어, 그 진입로에 대한 문제, 그 다음에 헬기에 대한 문제, 그 다음에 텃밭이 좀 없으니까 어떤 노는 땅이 없나, 뭐 이런 문제도 한번 생각을 해서 현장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